오, 스펙 자체가 좀 되거든.
음, 음.
근데 가격이 그 정도면, 가격이 저희가, 자, 지금부터 소음 테스트 꽤 길게 늘어나네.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리가 밖에서 하니까 조금 낫다.
어, 괜찮네. 어, 추워. 어, 추워. 나 추워.
온도는 생각보다 많이 내려간다. 온도. 안녕하세요, KSUHWAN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와, 너무 더워졌어요. 우리가 해마다 여름 캠핑 때 너무 힘들어했잖아. 그래서 선주님이 하나 질렀습니다. 내돈내산 바로 캠핑 에어컨. 근데 이 제품이 지금 핫하다고.
어, 핫해.
왜 핫하죠?
왜 핫하지?
가성비 일단.
어, 그치. 가성비 싸니까.
그 다음에 샤오미 그것도 조금 한몫했던 것 같고.
응.
자, 우리 한번 <laughs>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오, 등치가 큽니다. 일단 설명서가 한글을 지원합니다.
어, 그러네.
여기 리모컨도 있고요. 요거 저쪽으로 가져가고, 이렇게 배수관은 아니고 그 홀, 이걸 명칭은 뭐라 그러지?
배수관 같은 건가?
그 다음에 오, 사이즈가 꽤 되네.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아, 솔직히 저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 쬐깐하고 요만한 에어컨 아닐까 생각했거든. <laughs> 좀 듬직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실제 조금 시원할 것 같은.
오빠는 커서 마음에 드나 보네.
나 마음에 들어, 커서.
어, 나는 요만한 거에다가 엄청난 출력. <laughs> 어, 어.
<laughs> 기왕이면 그게 좋긴 하지만. 오, 오, 예뻐, 예뻐, 예뻐.
예쁜데? 응. 어.
이러니까 핫했구나. 와, 지금 보면 한번 옆모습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의 스펙 자체가 좀 되거든.
뭐, 음, 음,
근데 가격이 그 정도면, 가격이 저희가 10만원대에 구매했습니다. 10만원대. 캠핑 에어컨이 10만원대라면 아유, good이죠. 그죠?
good이지.
예전에 한 2, 3년 전인가 그 네오 대우에서 나온 거, 그거 꽤 비쌌어.
어, 어, 어. 그 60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뭐 그랬어.
여기 다 한글로 적혀 있어.
그러네.
응,
쉬워 보인다. 자세한 거는 한번 매뉴얼 한번 봐야 되겠지만, 설명서
응.
이쪽에 이렇게 필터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바람 흡입하고 이 위로 나오는 것 같아.
이쪽으로 바람이 나오나?
얘 위에 세 칸.
아, 그래? 아,
이쪽은 뜨거운 바람이 나올 것 같아. 우리 그 실외기처럼.
아, 실외기처럼
우리 또 캠퍼들한테는 또 그거 중요하잖아. 소비 전력.
소비 전력.
지금 이게 330W야.
무리 없이 쓸 수 있겠는데?
캠핑장에.
600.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모델이 K1이네.
음,
K1.
K1. 음.
보니까 K1이 있고, 응, 응, 응,
K1이 있고 K1 맥스가 있구나. 약간 스펙이 다르다. 그지? 이게 최근에 나온 지금 미홀 휴대용 에어컨이 4세대라 그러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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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모델도 4세대고 이 4세대에서 최근에 K2가 또 출시했다 그러더라고.
그러게. <laughs> 우리 사자마자 바로. <laughs>
물량 쫙 공급하고 난 뒤에 K2 딱 출시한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긴 해. 이게 모양이 지금 이거는 가로로 이렇게 돼 있고 그거는 이제 세로로 돼 있고 약간 소비 전력이 조금 다르고 약간씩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해.
응, 응, 응,
그리고 이게 무게가 13kg, 13kg.
응.
구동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이가?
그렇지. 커넥트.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피스로 꼽는 거네.
아, 나사도 하나 있긴 하던데 이 나사는 어디 쓰는 건지 모르겠어.
그 나사 아이가?
들어가?
그거 꼭 해야 되나? 벌써?
글쎄.
에코플로우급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 요렇게 꽂아주면 되네. 요런 이제 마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요렇게 막아 놓은 상태에서 써도 되긴 하나 봐.
응, 진짜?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쓰면 자기 이렇게 빼주든지, 밤새 틀어놓을 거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짧은 시간 잠시 할 때는 안 하고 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
어, 어, 응, 응. 아무것도 안, 소리가 안 나? 리모컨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전원 켜졌어.
켜졌다.
어.
시원하긴 하다, 이거.
아, 시원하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어, 그냥 이렇게 조그마한 텐트 공간 이렇게 채우기는 괜찮지 않을까?
소음은 좀 됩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에서 약이 제가 볼 때는 선풍기 강 정도의 소음인 것 같아요.
응,
야외로 나가면 많이는 신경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그래도 잘 때 이 정도 소음이면 조금 세지 않나?
그래도 뭐 우리 저기 한여름에 서큘레이터 강으로 틀어놓고 계속 자잖아.
아, 맞아.
<laughs>
자, 지금부터 소음 테스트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 세기가 강, 중, 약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주님 한번 바꿔볼게요.
네.
예, 이거는 지금 강입니다. 강. 그리고 예, 중. 자, 근데 이쪽 전면부 이제 냉기가 나오는 곳에서 소음도 있는데 이 뒤에 여기에서 소음이 있네.
어, 어.
이 관에서 소음이 있구만. 이렇게 야외 나와서 텐트 펼쳐가 테스트 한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좀 나가볼까?
한번 나가볼까?
어.
어떻게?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그럼 굳이 하지 말고 그냥 마무리 할까요?
나가봐. 나가서 한번 해보고 싶어. 얼마나 시원할지.
해보고 싶어? 그래, 한번 해보자. 이제 팝업 텐트 한번 펼쳐가지고 안에 넣고 한번 계속 눌렀어. 물 안 나오나?
음.
튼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이 뭐 생긴 물이 없나 보다.
그래서 안 나오는 건가? 음.
자, 저희들 캠핑 에어컨 텐트 안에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고요. 지금 팝업 텐트 좀 작은 사이즈이긴 합니다. 여기다가 캠핑 에어컨 구동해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캠핑 에어컨 지금 우리 온도계도 챙겨왔죠. 선생님 온도계 한번.
네.
자, 요거 자바라 형식이거든요. 배기구 쭉 늘어납니다. 꽤 길게 늘어나네.
그러네.
자, 일단 이거를 다 출입문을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돼야지.
안에 들어가 볼까?
안에 한번 들어가 봐. 자, 온도 줘봐. 텐트 안에 실내 온도 28도입니다. 자, 저희들 지금부터 30분 정도 여기 샤오미 미홀 에어컨 구동해 가지고 얼마나 온도가 떨어지는지, 그 다음에 체감적으로도 어느 정도 시원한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지금 안에 좀 어떤가요? 좀 견딜만한 정도.
뭐 견딜만은 해요.
지금 날씨가 상당히 좀 흐려 있고 약간 후덥지근합니다. 자, 일단 두고, 아, 우리 리모컨하고 다 챙겨왔나?
아, 리모컨.
네, 소리가 밖에서 하니까 조금 낫다.
괜찮네. 응. 방이 약간.
강으로. 자, 이제 나갑시다.
난 없어야 되는 거야?
안에 있을까요? 안에 있으려면 있든지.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야외에서 이렇게 구동을 하니까 소음이 아까 집에서 틀었을 때는 소리가 좀 꽤 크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집에서 들었을 때보다는 좀 괜찮네.
뜨뜻한 바람이 막 나와. <laughs> 온풍기인데?
아니, 여기 텐트 하나 더 쳐가지고 여기는 온방, 저기 냉방.
어, 어, 그럴까? <laughs>
<laughs> 이 소음이 조금 아쉬워.
소음이 좀 아쉬워.
그지?
야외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러운 것 같지는 않은데 정작 계속 틀어놓고 있으면 어떨라나 싶네.
소음이 있어. 조금 소음에 예민한 사람들한테는 조금 거슬릴 수 있는 정도의 소음이야.
힘들 것 같아.
자, 선주님, 지금 이제 30분 딱 흘렀습니다.
응. 네, 네.
가봅시다.
자, 여전히 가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떨어졌을까? 자, 일단 안쪽으로 손을 한번 넣어볼게요.
시원해?
약간 시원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자, 열어서
네, 들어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내가 일단 체감부터 먼저 볼게요.
오, 오, 완전 시원한데, 오빠?
완전 시원해?
<laughs> 완전, 추워.
나도 한번 들어가 보자.
추워.
시원하네.
오빠 이쪽에 바람 나오는 데 있어 봐봐. 엄청 춥다.
추워요, 추워.
<laughs> 추워.
추워?
나 추워.
온도는 생각보다 많이 내려갔네. 온도 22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오, 시원하네.
추워.
그치? 자, 근데 지금 28도였는데 지금 22도까지 떨어지고 안으로 들어오니까 체감상 좀 시원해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이제 날씨 자체가 위에서 햇볕이 막 내려쬐고 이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고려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햇빛이 좀 강렬하게 내리쬐는 상황이면 조금 상황은 다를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 30분 있었다.
30분 만에 지금 이제 어쨌든 28도에서 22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오니까 확실히 시원했어.
응.
그 다음 텐트 공간도 지금 이 팝업 텐트가 이너 텐트 사이즈보단 조금 작나?
그치. 작지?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시원하다. 오히려 좀 추울 수 있을 것 같아. 좀 오래 있으면. 그지?
나는 추울 것 같아. <laughs>
자, 어쨌든 성능은 괜찮다. 근데 소리는 조금, 소음은 조금 있다. 요렇게 예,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자, 우리 이제 들어갑시다. 이거 빼라.